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일이다. 기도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기도는 사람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이 기도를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기도하는 우리의 현실과 사실이 아무리 어려워도 기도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빌립보서 4장 6절의 말씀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그 모든 일이라는 것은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염려와 근심이 감사함으로 변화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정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되 우리의 현실과 사실이 더 어려워질 때 우리는 많은 경우 아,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가 보다, 그리고 기도를 포기하기가 쉬운데, 이제는 우리가 정말 내 기도하고도 내 현실과 사실이 절망스러울지라도 그 모든 것까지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길 바래요. 기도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먼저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오직 하나님이 이루시는 겁니다. 언제나 기도를 넘어뜨리는 것은 뭐냐? 염려입니다. 염려. 이 염려를 이기셔야 됩니다. 내 현실은 죽을 것 같아도 나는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에 역사한다라는 것을 제가 많이 깨닫게 되었어요. 기도하면 공동체 안에 사랑의 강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모든 기도를 온전히 주께 의탁할 때 우리에게 날마다 때마다 기적의 문이 열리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